또 이제 저희도 나름 한 두세 시간 숙성을 해요. 뭐 광어도 그렇고 숙성을 합니다.
그래요? 네.
그러니까 한번 드셔보시고 평가해 주세요.
네. 네. <laughs> 왜 갑자기. 안녕하세요, 코우지TV의 코우지입니다. 자, 오늘은 강남에 있는 주나수산에 왔습니다. 여기가 정준하 씨가 운영하는 이제 횟집인데요. 사실은 오늘은 오픈 1주년이라고 해서 사실은 방금 제가 여기서 콜라보 행사를 진행했었어요. 거기서 했던 것 좀 보여드릴까요?
59달에 59달에 뭐에 뭐에 그.
이제 지라시 스시 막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여기서 한 번은 이제 식사해 본 적이 있어요. 스시소라 서초점에서 작년에 회식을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그냥 술만 마셨으니까 오늘 정확히 여기가 진짜로 맛있는지 아닌지 그것도 여러분들이 궁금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가 자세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큐. Hi, 안에 들어왔습니다. 아, 진짜 완전 만석인데요. 저희도 이제 자리 만드는 거 좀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 일단 자리 앉았고요. 머리부터 일단 시켜야 되니까 일단 여기 시그니처 사시미충에 스페셜 사시미 12만 9천원 이거 일단 시켰고요. 그리고 미나리 낙지전 이거 좀 유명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신메뉴 쭈꾸미 크림 파스타라는 게 있으니까 이거까지 하나 시키겠습니다. 디렉터님, 한국에서 전 먹을 때는 뭘 마셔야 되지?
예. 막걸리죠, 저는.
그렇지. 아, 근데 여기 막걸리가 없네. 아, 잠깐만. 이게 뭐지? 지란지교 No.3 막상 제가 오늘 여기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제 치라시스시 <laughs> 하면서 그 정도 콜라보 했으면 정준하 씨도 주나수산에서 지란지교 No.3 써주시겠죠? 그죠? 뭐 일단 이거까지 좀 같이 할까 싶습니다. 평소에 이만큼 꽉 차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난번에 회식으로 여기 왔을 때 그때도 저녁에 거의 11시인데도 뭐 빠글빠글 했었어요. 여기가 딱 봤을 때는 글쎄 60평 정도 주방까지 했을 때 있을 수도 있는데 월세도 어마어마하게 비쌀 것 같아요. 일단 지난번에 먹었을 때도 느꼈던 게 재료들이 일단 굉장히 신선하고요. 물론 여기는 활어회를 하시겠지만 실제로 어떤 맛이 나올지 저도 좀 궁금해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그래도 막걸리 한번. 자, 디렉터님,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맛있지?
지란지교 일본 수출 확정됐습니다.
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수많은 횟집에서 주문이 들어와서 굉장히 지금 인기 완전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밑반찬 떡볶이 주네.
동네 횟집이 가면 뭐 광어, 우럭, 도미 이런 식으로 그것만 나오잖아요. 근데 한 종류의 회만 먹으러 가는 것보다 그냥 오마카세 집에 가면 고루고루 주시니까 점점 그렇게 좀 브랜드가 바뀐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뭐 트렌드를 보면 오마카세 영향이 좀 확실히 있는 게 구성도 그렇고 숙성회도 많이 나오고.
맞아요. 지금 이거 이야기해도 되는 건가? 아, 제가 지금 노량진에서 선선장라는 그 횟집에서 디렉터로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개인적인 희망은 이겁니다. 일본 사람이라서 무조건 그 숙성회가 맛있다, 그렇지는 않고요. 활어회는 활어회의 매력이 있고 숙성회는 숙성회의 매력이 있는데, 일본 사람으로서 숙성회의 그 매력을 최대한 좀 많은 분들께 전달하기 위해서 스시코우지에서도 하고 있지만 그 기술을 그대로 선선장에 알려주고 있는 시간이어서 여러분들 많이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게 되시면 맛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크림나베 파스타 가져갈게요.
와우! 신메뉴 쭈꾸미 크림 파스타. 와우! 맛있네. 맛있습니다. 어제 맵다. 아니, 오늘은 막걸리 유난히 맛있는데?
실례했습니다. 미나리나 좀 더 드릴게요.
이야.
뜨거워요.
아, 준하상 지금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좀 잠깐 나와주세요.
아, 이것도 이거 잘난 척 좀 하려고.
아, 뭐예요? 뭐예요? 기기사 계시?
이게 저기지.
아, 이거 받으셨어요?
저 이거 땄습니다, 이번에.
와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준하입니다. 코우지 셰프님의 채널에 이렇게 또 왔습니다.
오늘은 주나수산 오픈 1주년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그냥 제가 셰프님한테 슬쩍 한번 던졌는데 셰프님이 덥석 물어가지고 저희 이 보잘것없는 1주년 행사에 또 우리 셰프님께서 함께 해주셔가지고 분위기가 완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아, 아닙니다. 예. 아니, 여기 장사 너무 잘 된다고 소문났던 것 같은데요.
아, 장사요? 장사는 뭐 잘 되긴 하는데요.
예, 여기가 강남이어서 월세가 어마어마하게 비쌀 것 같다 그 이야기 했는데, 참고로 얼마 정도 합니까?
네, 비쌉니다.
비밀입니까?
월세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찾아보시면 다 나와요.
아, 죄송합니다. 아, 예,
그리고 여기 우리 월세가 부가세 포함하면 3,200이에요.
그렇다고 합니다.
진짜 셰프님 감사해요, 진짜. 제가 이게 또 셰프님하고 인연이 되려다 보니까 얼마 전에 EBS 딱 틀었는데 셰프님이 그 나와가지고 그 참치 해체하는 데 가시고, 제가 그 얘기가 기억나.
아, 아니에요. 아, 보셨어요? <laughs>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예.
이 스시의 80%는 밥이 제일 중요하다.
밥이다. 예, 맞습니다.
밥이다. 막 이런 얘기.
초밥은 제 느낌인데 80%가 밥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밥이 맛이 없으면 아무리 비싼 식자재를 사용해도 sushi 자체는 망가진다고 생각하니까.
맞습니다.
막 이런 얘기 하셔가지고 나는 이 네타나 이런 것들이 중요하죠.
예.
이 샤리 이게 완전 또 최고라고 생각하시니까 역시 이 근본에 대해서 최고라고 생각하시는 셰프님의 마음을 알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혹시 여기가 뭐 회를 또 맛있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게 뭔가 혹시?
네. 저희는 일단 저희 하루에 물차가 2번 와요.
오.
정말 싱싱한 활어를 저희가 쓰고 있고, 이제 참치 같은 경우는 뭐 어쩔 수 없이 뭐 냉동을 뭐 하긴 하지만 해동 잘해서 그거 외에는 대부분 다 활어들을 너무 좋은 활어 쓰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자부심을 많이 느껴서 손님들이 나가면서 회가 너무 맛있습니다 이런 얘기할 때 기분이 제일 뿌듯하고 좋습니다.
네.
네. 뭐 이제 가끔 근본적인 걸 따지신 분들이 많기는 한데, 뭐 예를 들어서 어디에 가면은 뭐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고 막, 근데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기 이제 입지가 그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사실은 딴 데보다 회 양이 좀 적을 수도 있고 그런 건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 대신 회의 어떤 그 질적인 어떤 그런 부분은 저희가 자부하니까 그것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도 나름 한 두세 시간 숙성을 해요. 뭐 광어도 그렇고 숙성을 합니다.
그래요? 네.
그러니까 한번 드셔보시고 평가해 주세요.
네. 네. 아, <laughs> 갑자기 <laughs> 폼이.
저는 이 술 너무 좋아하거든요. 지란지교.
예, 예, 좀 응.
사실 제가 전통주 국가대표 소믈리에인 건 아세요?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뭐 제가 아는 게 없네요.
아, 사실 지란지교도 잘 알고, 제가 이 우리나라의 그 국가대표 전통주 소믈리에예요.
아, 네.
그래서 지금은 대한민국 주류대전하고 우리술 품평의 심사위원이거든요.
그러시군요.
이런
그런 분께서 드시는 지란지교는 어떻습니까?
너무 좋죠. 이거는 너무 고급적인 프리미엄 막걸리여서 일반 막걸리가 아니라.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여기 지란지교 회사하고 콜라보를 해서 스시 사시미에 특히 맞는 걸 만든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알죠, 알죠. 그러니까 아, 드디어 그 얘기했던,
사시미 나왔습니다.
네, 나왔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시죠.
자, 이거 12만 9천 원이었나 아까?
예, 이게 12만 9천 원입니다.
예. 이거 비싸다고? <laughs> 오히려 좀 싸게 느끼는데요? 오토로나, 예.
예, 오토로, 그리고 연어, 그리고 지금 갯방어에 뱃살, 도다리, 우니도 있고, 전복, 멍게, 또 소라, 가리비, 또 아마에비 단새우에 해삼 집게한 것도 있고, 도미도 있고.
깜빠지, 예. 우니, 전복, 멍게, 소라, 예. 해삼. 잠깐만, 지금 제가 유튜브 찍고 있다고 해서 평소보다 잘해지는 거 아니죠?
아니요, 오늘 아, 그럼요.
예, 똑같이 나가는 거죠?
그러면 안 되죠.
예, 예, 그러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평가를 한번 받고 싶습니다.
네. 네.
도미, 광어.
제일 기본인 광어로.
아, 저희 광어, 대광어가 인기 많습니다. 저희.
예. 3시간 정도 숙성한다고 했는데 딱 그 맛입니다.
네. 아, 그래요?
부드러워서 아주 훌륭합니다.
네. 맞아요. 활어지만 당일 배송된 거를 하는 거니까.
네.
농어도 한번 드셔보세요.
예.
농어.
농어가 사실 어려운 생선이거든요.
농어, 맞아요.
그러니까 약간 훈내가 날 때가 좀 많아가지고, 예.
맞아요. 흙내.
이게 제가 하려고 한 숙성회하고는 조금 느낌이 다른데 매력이 있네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촉촉하고 부드럽고 기대 이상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다행이네요.
맛있네요. 맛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잿방어 한번 드셔보실래요?
아, 알겠습니다.
야무지게 먹어.
바로 소주가 땡기네요.
그래요. 건배 한번 하시죠.
아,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거 누구 건지 모르지만 제가.
예, 괜찮습니다. 아,
아, 지난주에 훌륭해.
산미과 이제 그 단맛도 좀 어느 정도 뺀 상태여서.
그럼요.
자, 정형돈 씨 그 유튜브 얼마 전에 나와가지고 예, 살짝.
네. 나갔어요?
니네 나라로 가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유, 왜 그러세요? 2019년 때 저도 바이늘 운동 때 진짜 힘들었어요. <laughs> 불매 운동 때 진짜 힘들었어요. 먹고 살기 힘드니까 살려주십시오. <laughs> 예, 독도는 한국 땅입니다.
아, 그래요? 저는
촬영 끝나고 3시간 동안 같이 술을 마셨었어요.
그래요.
예, 노량진에서.
술을 더럽게 못 먹고.
그래서 살을 빼고 있었다고 해서 그랬었습니다.
네. 아, 근데 진짜 셰프님 은혜를 이렇게 어떻게 갚아야 될지.
네. 아, 제가 이제 5월 1일 날 그 회전초밥을 이제 압구정 로데오에서 하니까, 아니, 거기서 좀 초밥을 해주세요.
아우, 저 가서 한 3시간 서 있으려고요, 거기서. 초밥을 제가 좀 가서 해야 되겠어요. 아니, 사실 예전에 셰프님 코우지 한번 갔었는데 그때 처음 인사드렸었는데 너무 비싼 술도 챙겨주시고, 네, 아라마술 주셨어요.
스시코지도 와주셔가지고. 그랬었나요? 그랬었나요? 예, 뭐, 아닙니다, 아닙니다.
감사해요. 제가 셰프님이랑 찍은 사진 아직도 갖고 있죠. 근데 요번에 슬쩍 한번 던졌거든요.
아, 맞아요. 2주 전에 셰프님 14일 날 이제 그 오픈 1주년인데 혹시 놀러 와줄래?
네. 근데 진짜 그냥 너무 흔쾌히 해주셔가지고 이걸 사실은 저는 지금 받은 거에 한 4배 이상은 제가 갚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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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원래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불러주시면, 코우지 셰프님 불러주시면 제가 날라가고 달려가겠습니다.
<laughs> 간식 괜찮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저기 히밥이랑 같이 일본 가서 그거 먹은 것도 봤고, 근데 히밥이랑 워낙 친해가지고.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히밥이 이제 오픈 전날에 저희 매장에서 먹기로 했어요.
아, 그래요?
예, 스시 100접시 챌린지 한다고. <laughs> 예, 예.
저 코우지 셰프님의 채널 저도 구독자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정준하하 채널도 좀 들어와 주시고, 네, 우리 코우지 셰프님 너무 착하고 심성이 너무 좋으셔서 앞으로 더 잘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 또 초대해 주세요. 다음엔 다른 걸로 꼭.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어떻게 사장님 앞에서 맛없다는 소리 하겠습니까? 아, 근데 실제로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숙성하고 제일 큰 점은 소금 지매를 했냐 안 했냐. 뭐 그거는 뭐 개인 맛이 차이 있으니까 그래도 너는 뭐 맛있게 먹으면 되지 뭐. 근데 제가 부산 쪽에서 먹을 때 산장 찍어 먹잖아요. 그게 좋아해요. 이게 산장. 이거에 소주 마시고 싶어요. 소주 시키시죠? 야, 정준하 씨가 그 기키사케시라고 해서 사케 소믈리에 같은 그런 자격증 갖고 계실 줄 몰랐네. 아, 대박이네. 낚시 좀 먹어볼까요?
제가 야채 중에 미나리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그 연어 매운탕 먹을 때도 미나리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았고, 결국은 오늘 코우지TV 회식이네.
셰프님, 소주 나왔습니다.
어이, 고맙습니다.
자,
예. 여기서 듬뿍 이게 하나 있다. 굳이 쓴소리 할 필요도 없는데 얼음이잖아요. 차가워요. 생선은 차가운 위에 계속 위에 올라가 있으면 점점 점점 이제 숙성이 빨리 진행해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먹었을 때보다 지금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식감이 어느 정도 유지했다가 꺾여요. 그래서 눈으로 봤을 때는 예쁘고 하는데 그거 숙성 강도가 금방 진행해버리니까, 특히 흰살 생선 계속 얼음 위에 있으면 여기서부터 생선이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흰살 생선 밑에 나무판이라든지 약간 좀 얼음에 직접 부딪히지 않은 그런 식으로 하시면 처음에 왔을 때 딱 먹었을 때는 부드럽고 맛있는데, 근데 지금 20, 30분 됐잖아요. 광어를 먹었을 때 아까까지 살아있었던 이 식감이 왜 없어졌지? 약간 그게 느끼니까. 근데 특히 광어, 도미 이런 것들 거기에 식감이 남아있는 걸 원한다고 하면 얼음 위에서 좀 빼놓으시는 게.
아니 근데 셰프님, 등에 이거는 또 뭡니까?
아, 왜 반손 마지막에 맨 처음에 좀 물어봤어야지.
<laughs> 아니, 이 소스 뭐예요 이거?
짜잔. 하츠노스시 by 코우지. 압구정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5월 1일 날 하츠노스시 by 코우지 회전초밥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티셔츠 하나 만들었어요. 이거 사실은 홀 직원들도 이거 입어요. 캐릭터도 예쁘게 만들었어요. 여기 세이세아도 있어. 세이세아. 가운데, 그 가운데 셰프에 여기 K라고 써 있어? K라고 써 있어? 네. 코우지의 K입니다. 이렇게 준비했고요. 사실은 이게 오픈 기념일로 토끼 같은 걸 준비하려고 하는데 거기서 이거를 선물을 드리려고.
아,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이걸 몇 등을 할지 아직 정리해야 되는데, 제가 생각하고 있었던 거는 지금 이제 스시코우지 디너 식사권, 스시코우지 런치 식사권, 스시소라 디너 식사권, 런치 식사권 라든지, 그리고 이거에 비슷하게 프린트 되어 있는 자컵도 있고요. 그리고 간장 전지도 만들었어요.
아,
물론 이제 꽝도 있어요. <laughs> 하지만 막 그런 식으로 해서 오픈 행사를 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 100접시 챌린지 대신에 이제 그거는 이제 유튜브 같이 찍는 그 조건으로 하면 좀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네,
여기가 또 오늘 와봤더니 사람들이 꽉 차 있잖아요. 이러면 또 술맛이 나네요. 여러분들이 강남역 주변에 오셔서 뭐 횟집 찾으신다고 하면 주나수산 오셔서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저는 선택되지는 않을까 싶어요. 우리 얼른 좀 촬영 끝나고 제대로 한잔 하시죠. <laughs> 뭐 하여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다음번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하츠노스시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